하얀 옷에, 오늘 하얀 옷을 하필 입고 와가지고. 이 면보 같은 경우에는, 샤주버니 같은 경우는 주로 이렇게 색깔이 있는 와인들을 걸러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워낙 이제 물이 들어있는 상태예요. 이제 물이 들어있는 걸 가지고 그냥 하얀 걸 쓰면 물이 드니까 물이 들어있던 거를 계속 이렇게 과일을 할 때, 와인을 할 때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한번, 와, 색이 엄청 이쁜데요? 엄청 예뻐요, 색이. 오, 어마어마하네요. 예쁘다. 에어락이 막 뻐끔뻐끔 거리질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1차로 걸러주기를 해야 해요. 와, 색이 어마어마해요. 붉은빛, 보이죠, 이거? 이런 거를 짜보도록 할게요. 와, 술 냄새도 나고, 달콤한 향기도 나고 엄청 좋아요. 이렇게 1차로 여과한 거를 다시 발효통에 집어넣고 2차 후발효, 2차 발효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2차 발효가 끝나고 나면 여과를 해서 맑게 청정을 해가지고 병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발효의 대장 와인이었고요. 와인의 그 재료는 오디였어요. 자, 엄청 색깔 예쁘죠? 잘 발효돼서 와인으로 먹는 날 또 한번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이자!